안녕하세요, 세부아빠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이 비다이가 나갔었는데 지금 제가 늦게 나왔어요. 늦게 나와가지고 지금 현장 가려고 하는데 집 앞에서 비다이가 혼자 끙끙대고 있길래 왜 그러나 했더니 오토바이가 <laughs> 갑자기 고장났대요. 그래서 어제 비다이가 오토바이 엔진오일도 갈고 다 했는데 시동이 안 걸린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오토바이 센터를 가야 되는데 여기 뭐 견인하는 그런 서비스가 없다 보니까 차에다가 줄을 매달고 오토바이를 제가 <laughs> 견인을 해서 가야 돼요. 아, 위험한데 이거 진짜. 이 줄 매달려서 운전해서 오고 있어요. 아, 너무 위험해. 30분 동안 오토바이 견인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지금 스타트가 된대요. Now starting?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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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now 코르도바. 아, 정말 황당하네요 진짜. 한 <laughs> 20분 넘게 동안 계속 시동 걸었는데 시동이 도저히 안 걸려가지고 위험을 무릅쓰고 차에다가 밧줄 연결해가지고 오토바이를 끌고 왔는데 막상 오토바이 센터 도착하니까 시동이 한 방에 걸리네요. 아, 일단은 뭐 고장이 아니니까 다행이긴 한데, 아, 10분 거리를 지금 거의 30분 넘게 천천히 20km로 계속 끌고 왔는데, 오늘 지금 사실은 그 공사 현장 커피숍에 이제 바리스타 면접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10시까지 오라 그랬는데 지금 제가 오토바이 이 문제 때문에 지금 10시 50분이에요. 제가 늦어버렸어요. 아, 시간 늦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미안하네요. 일단 왔는지 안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빨리 부랴부랴 가서 면접을 보고 공사 현장 진행이 어느 정도 됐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사가 많이 됐죠? 지금 전기 공사도 거의 됐고요. 전등도 달고 천장형 스피커도 달고 모양도 넣고 샤시를 빨리 달아야 되는데 샤시가 너무 비싸요. Good morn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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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거를 제가 설명을 했는데 제가 오늘 늦게 오는 바람에 작업을 해버렸네요. 원래 여기다가 그 자연나무, 나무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무 사이에다가 라이트를 달아야 되는데 이걸 설치해버렸어. 다시 메꿔야죠. 다시 빼고 메꿔야 됩니다. 여기는 지금 아직 도색이 안 돼 있고 안쪽만 도색을 하고, 오늘도 여전히 일요일이라 사람이 많습니다. 해변에. 뒤에 사무실 칸은 어떻게 공사가 돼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여전히 공사가 많이 됐어요. 여기도 지붕 설치를 하고 있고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주방도 벽은 이제 다 됐습니다. 화장실이랑 이제 욕실 good morning 많이 됐어요.
Good morning. 여기 이제 당직실 저희가 만들 거라서 여기 화장실도 반을 나눠서 샤워장 하나 더 만들고, 여기는 이제 당직실, 예, 숙식 직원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숙식하려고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업무를 보다가 지금 현지 시간 밤 10시인데 제가 또다시 공항에 왔습니다. 손님이 온 건 아니고요. 저희 훈남 1호가 드디어 다시 세부를 돌아온다 해서 대한항공이 떴어요. 대한항공 타고 세부를 도착했을 거예요. 지금 공항에 픽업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마중 나온 사람들이 많아요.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민 왔어요?
네?
아니 뭐 짐이 왜 이리 많아? 가시죠. 아니 한국 여행 어땠어요?
왜요? 아, 한국 여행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한국 최고입니다.
<laughs> 아니 세부가 최고가 아니고?
아, 오면 세부가 최고지.
<laughs> 네, 저희 훈남 1호가 한국에서 와서 얘기하고 있는데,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곧 유튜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아예 모든 걸 정리하고 지금 온 거예요, 세부를. 그때는 이제 결정하고 온 건 아닌데 이제 한국 가서 부모님들이랑 얘기를 다 하고 이제 짐을 이민 온 사람만큼의 짐을 싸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부터 지금 유튜브를 하려고 준비를 해서 영상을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에 보시면 아마 저희 훈남 1호가 왜 창피해 하는 거야? <laughs> 창피할 필요 없어. 그래도 제가 유튜버 선배니까,
아, 유튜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유튜버 선배로서 저희 훈남 1호 채널명 소개 한번 해주세요.
채널명이요? 우리 훈남, 네, 훈남 2호라고 계신 분이랑,
고민 좀 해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편집자입니다.
<laughs> 갑자기 편집자 있어요. <laughs>
고민을 좀 해봅시다.
네, 저희가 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영상은 찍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편집되고 제가 한번, 어차피 저랑 계속 생활하니까 제가 한국 가기 전에 채널명을 공개를 해서 저희 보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분들 많이 구독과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십시오. 저도 좀 해주세요. 저 지금 시청률이 너무 안 나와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편집자가 아니에요. 뭐 편집할 줄도 모르면서 편집한대. <laughs> 안녕하세요, 세부아빠입니다. 다시 시사이드에 왔어요. 전에 그 비타이 여권 문제 때문에 왔었는데 오늘은 쇼핑하러 왔습니다. 제가 이제 며칠 안 있으면 한국을 가는데 티셔츠 한 장을 사려고 시사이드 왔어요. 이제 혼자 온 건 아니고요. 이렇게 저기 훈남 2호 그리고 훈남 1호 카메라를 <laughs> 계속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제대로 찍지를 못해. 말을 못해. 저보다 말을 더 못해요. 큰일 났어.
아무튼 지금 뭐 채널 명은 확정이 안 돼서 명이 확정이 되면 제가 말씀드릴 건데, 유튜브 하는 게 힘들어요?
이제 카메라 보고 말하는 게 제 스스로 이러고 들고 다니니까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유튜버분들 존경합니다, 진짜.
<laughs> 레오, 이제 이름이 영어 이름이 레오입니다. 제가 이제 훈남 이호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레오 씨도 이제 같이 유튜버를 이제 할 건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죠. 아니요, 뭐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막상 메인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네. 그죠. 예.
그래서 약간 박명수처럼 깔짝대는 역할을 하려고.
네. 박명수처럼 깔짝대는. <laughs> 알겠습니다. 깔짝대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가 돌아다니기가 힘들어가지고 걷기가 힘들어가지고 지금 저희가 전동 휠체어 같은 걸 타고 있어요. 재밌어요? 시사이드에 오시면 이렇게 타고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1시간에 150페소예요. 일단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홍양 플러스, 이 예전에 바이킹이라는 그 식당이 있었거든요.
네.
거기 그건 것 같아. 아, 왜 찍어요?
오.
왜 안 찍어?
네?
계속 찍으라니까?
아, 저 찍었어요, 찍었어요.
<laughs> 뷔페입니다, 뷔페. 예. 필리핀식 뷔페 음식점.